안녕하세요. 저는 임현순입니다. 시추천 팟캐스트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. 여러분께 추천하고픈 시는 함민복 시인의 부부입니다. 부부, 함민복. 긴 상이 있다. 한아름에 잡히지 않아 같이 들어야 한다. 좁은 문이 나타나면 한 사람은 등을 앞으로 하고 걸어야 한다. 뒤로 걷는 사람은 앞으로 걷는 사람을 읽으며 걸음을 옮겨야 한다. 잠시 허리를 펴거나 굽힐 때 서로 높이를 조절해야 한다. 다 온 것 같다고 먼저 탕하고 상을 내려놓아서도 안 된다. 걸음의 속도도 맞추어야 한다. 한 발, 또 한 발. 긴 상을 들고 좁은 문을 들어가기 위해 서로 말을 하고 걸음의 속도를 맞추며 한 발, 또 한 발 떼는 부부의 모습에서 찬란하게 빛난 날, 세상이 무너질 듯이 아픈 날들을 함께하며 두 손 꼭 잡은 부부의 모습을 봅니다. 이런 날들이 쌓여 서로의 어깨를 내주며 살겠죠. 평생 내 편을 정성스럽게 만들고 싶은 부부에게 이 시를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